안녕하세요. 백혈병환우회TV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오늘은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 중에서 치료 방법, 유전자 유형, 그 다음에 신약 이렇게 얘기를 해볼 건데요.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우리나라에서 현재 성인한테 가장 많이 진단되고 있는 질환입니다.
예. 그 소아 백혈병은 그 급성 림프모구성 백혈병이 제일 많은데 성인은 급성 골수성 백혈병 환자가 압도적으로 많지 있죠. 본인도
네, 맞습니다. 저도 급성 골수성 백혈병을 2004년도에 진단받고 이식까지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갑자기 또 저희 얘기를 하니까 쑥스럽잖아요. 급성 백혈병은 조금은 쉽게 표현을 하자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형암, 위암, 폐암, 뭐 간암 이러한 고형암의 진단을 비교해 봤을 때는 사기, 말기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진단받는 즉시 말기죠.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저와 같은 사례가 있듯이 치료 성적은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치료 방법에 대해서 좀 먼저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급성 림프모구성 백혈병 성인 치료하고 뭐 비슷하고 유사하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관해 유도 항암요법, 공고 항암요법, 조혈모세포 이식 이런 순서로 치료를 합니다. 그렇다 하면 관해 유도 항암요법에 있어서 방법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 관해 유도니까 이제 암세포가 한 5% 미만으로 이게 줄어들 수 있도록 이제 항암 치료를 하는데 좀 약간 고용량으로 하고요. 항암제도 그 시타라빈하고 안트라사이클린 계열의 그 항암제를 같이 사용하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관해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공고 항암 치료를 한 2, 3회. 그때는 이제 항암제를 좀 약하게 좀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조혈모세포 이식을 상당수가 하죠. 한데 그 중에 일부는 이제 항암 치료만으로 이제 완치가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유전자 유형을 구별을 했을 때 항암 치료만으로 치료가 종결할 수 있는 유형과 조혈모세포 이식까지 해야 되는 유형이 나눌 수 있고, 여기에서 관해유도 항암요법은 아까 말씀해주신 시타라빈과 안트라사이클린의 요법은 보통 지금 40여 년이 됐대요. 근데 현재도 이 치료 방법이 표준 치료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우리 백혈병 치료하는 환경이 뭐 예전에부터 좋았다고 해야 되는 건지 발전이 없다고 해야 되는 건지는 솔직히 제가 어떻게 말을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추후에 전문가분을 모시고 한번 꼭 질문해보고 싶은 내용이긴 한데.
그게 40년 전에 그 급성 백혈병은 진단받는 즉시 말기인데 사기인데도 불구하고 그 조혈모세포 이식하면 50% 정도가 완치되잖아요. 그 당시 획기적인 거죠. 그러니까 너는 획기적인 게 40년에 발견됐기 때문에 그 사이에 좀 이렇게 안 된 거지.
뭐 부작용을 좀 줄여가면서 부작용 때문에 사망하는 수치를 좀 줄이면서 뭐 이렇게 개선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그래서 백혈병 하면 급성골수성 백혈병이 대표적이고, 그동안 수없이 많은 그 백혈병 관련 드라마의 주인공도 다 급성골수 백혈병이었거든요.
네. <laughs> 네.
예, 예, 예.
그렇군요.
예.
<laughs> 그러면 우리가 그 관해유도 항암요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유전자 변이를 보면 굳이 조혈모세포 이식까지 안 해도 되는 유형이 있어요.
그렇죠. 예.
좋은 유형이라고 하죠.
예.
그 부분을 조금 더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잠깐 설명을 하면, 염색체 검사를 하게 되면 그 유전자가
네, 골수 검사를 할 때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염색체 검사의 결과에 그 예후가 좋은 경우가 있고, 그리고 중간 예후가 있고, 그다음에 예후가 나쁜 경우가 있는데, 중간 예후가 예후가 나쁜 경우는 무조건 조혈모세포 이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중간, 안 좋은. 네.
이건 일반적인 절차인데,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지 않고 항암 치료만으로 그 앞에 있는 관해 유도와 2, 3회 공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한 유형이 있죠.
맞습니다. 네. 공고.
그게 중요한데, 제가 설명하면 네 가지만 사실 알면 되잖아요.
좋은 예후.
그 염색체 중에서 8번하고 21번이 이렇게 서로 바뀐 경우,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 그 골수의 모양으로 치면 M3라고 보통 이야기하고 있는데, 보통 염색체 15번하고 17번이 서로 바뀐 경우, 염색체 16번이 이 두 개가 서로 이렇게 바뀐 경우 있고요.
네, 맞습니다. M3.
그 다음에 염색체가 이제 16번 염색체가 이제 이 중심축을 두고 이렇게 180 딱 도는 이제 이런 이제 그런 네 가지 유형이, 이 네 가지 유형은 항암 치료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하죠.
가운데 축을 두고, 예, 180도. 사실 조혈모세포 이식이 굉장히 힘들고 위험한 치료이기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는 좋은 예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또 신약을 저희가 또 빼놓을 수 없죠.
그렇죠.
신약에 대해서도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특히 만성 골수성 백혈병에 있어서는 저희가 신약, 약이 많은데 급성 골수성 백혈병의 신약? 이게 좀 생소했는데 두 가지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허가가 된 상황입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의 신약은 말 그대로 표적 치료제이거든요.
급성 골수성 백혈병의 최근에 그 경구용 먹는 표적 치료제가 나왔어요.
네, 경구용 항암제입니다. 예.
근데 이제 기존의 항암 치료를 대체하는 건 아니고 같이 병행해서 쓰게 되는 거고, 급성 골수성 백혈병의 모든 염색체 유형에 다 듣는 건 아니고요.
아니.
FLT3 유전자 변이 양성, 양성인 이제 신규 환자를 대상으로는 나이답트라고 하는 미도스타우리라는 성분명으로 가진 이제 이게 있고, 나이납트가 꼭 아니더라도 기존에 항암 치료했던 환자 중에 재발했든지 아니면 아예 효과가 없는 불응성일 때 이때 쓸 수 있는 그 약이 그 조스파타라고 하는 성분명이 길테리티닙.
이제 돌연변, 예. 네, 네. 미도스타우린, 예. 네, 네. 네. 네, 지난 3월에 식약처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제가 다시 성분명이 길테리티닙이라고 하는 약인데 지난 3월에 식약처를 받았으니까 현재 비급여로 사용.
네. 두 약제 현재는 모두 비급여예요.
예.
미노스타우린은 2019년도 2월에 식약처 허가 승인을 받았는데 현재까지 아직도 급여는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그럼 현재는 비급여로 써야 되고 재난의료비 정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정도, 이 정도겠네요.
예. 예. 그 FLT3 유전자 돌연변이가 보이는 환자들은 그 전에는 좀 재발 위험이 조금은 없는 환자들보다는 재발 위험이 조금은 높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한 표적 치료제로 나온 거여서 좀 급성골수성 백혈병의 전반적인 치료 성적은 좋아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다만 이 경구용 표적 치료제가 처음으로 이제 나왔는 것 때문에 너무 많은 이제 사실은 기대를 하면 약간 실망할 수도 사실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있는 치료법에 새로 신약을 썼을 때의 생명을 연장하는 그 기간이 그 이제 환자의 생명 연장이 어떤 영향인지 정확히 하긴 힘들지만 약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적극적으로 말하기 좀 힘든 이제 사실 그게 있습니다.
네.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급성골수성 백혈병에도 이제 표적 치료제가 나오고 있어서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죠. 제일 중요한 거.
그렇다 하면은 굉장히 치료 성적을 더 높일 수 있다는 방법이 나올 수 있는 거겠죠.
네. 그 표적 치료제는 기전을 좀 발견했기 때문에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원인을 찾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신약이 나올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병용이 아니라 대체하는 이제 글리벡 같은 약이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죠.
네. 저희가 뭐 조만간에 조혈모세포 이식에 대해서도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조혈모세포 이식도 예전에 비하면 굉장히 좀 다양해졌고 성적도 되게 높아지고 있거든요.
굉장히 그렇죠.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 방법은 저희가 이 백혈병환우회TV에서 말씀을 계속 강조해서 드리지만 백혈병 치료제는 계속 나오고 있고 치료 환경도 좋아지고 있다. 그 환경을 더욱더 개선하려고 저희가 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
맞습니다.
아까 좋은 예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그 이야기 해야 되죠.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급성 골수성 백혈병을 이야기했는데 급성 골수성 백혈병 중에서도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이라고 있죠.
네, M3 보통.
네, 맞습니다.
처음에 급성 백혈병 진단을 받았다 하면 굉장히 가족들이 뭐 충격, 슬픔에 빠져 있다가 나중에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M3입니다.
충격이죠. 네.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입니다. 라고 하면 굉장히 안도하고 주위에 이제 가족들이나 주위에 뭐 이제 환자들이 막 이제 부러워하고, 축하해주고.
굉장히 안도하죠. 네. 부러워하죠, 환자들은.
왜냐하면 그 백혈병 모든 유형 중에서 가장 치료 성적이 좋은 게 방금 M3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이거든요.
전골수성 백혈병.
M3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제가 잠깐 설명해드리면 예전에는 골수 검사를 하면 이 골수의 모양을 보고 염색 그 백혈병 유형을 분류했죠.
네.
그래서 M0부터 M7까지.
네.
그래서 총 8가지의 유형을 했는데 처음도 6죠, 그렇죠.
M6.
네.
<laughs>
M3는 앞에 설명했던 것 중에서 이제 염색체 15번하고 17번이 이렇게 중간에 바뀐 거, 바뀐 이제 요 유형이거든요.
네, 바뀌는 서로 교환한.
예. 근데 치료 성적이 정말 좋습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관해도 항암 치료를 하고 공고 항암 치료를 2, 3회 정도 하고 그리고 한 2년 동안 이제 이 경구용 이제 이 약제를 계속 꾸준하게 먹는 치료를 하면 장기 생존율이 90% 이상이거든요.
항암도 합니다. 예. 네. 네. 공고 항암요법을 한 번 더 보편적으로 한 번 더 하는 편이에요. 그냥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 비해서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은 공고 항암요법을 보편적으로 한 번 더 하는 경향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쓰는 약제가 뭐냐면 이제 보통 우리는 아트라라고 이야기를 말하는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베사노이드?
그 all trans retinoic acid.
<laughs> 그 어려운 말을.
<laughs> 근데 어려워요. 이게 그냥 쉽게 얘기하면 항암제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고 어쨌든 우리가 보통 아트라라고 하는 경구용 약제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경구용 약제라고
그래도 10% 정도는 재발한다고 하죠.
네. 네.
관해가 풀린다.
관해가 풀린다.
아니면 처음부터 아예 이게 반응을 하지 않는 불응성인 경우에 그 경우에도 트리세녹스라고 하는 약인데 삼산화 비소라고 하는 그 비소가 성분이에요.
맞습니다.
예, 비소가 독소, 대표적인 독극물이잖아요.
독소,
그래서 원래는 이 독극물은 암을 더 발생시킬 수 있는데 INN 약에도 이 비소는 이제 이 백혈병의 암을 치료하는 이제 이래서 치료 수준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트리세녹스를 이제 그 비소를 사용하게 되면 완전 관해율이 90%, 재발인데도 90% 되고요. 그리고 2년 이상 장기 생존 확률이 한 50% 정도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만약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조혈모세포 그러니까 치료
조혈모세포 이식을 하는 치료 옵션이 좀 다양하다 보니까 치료 성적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고형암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진단과 동시에 그냥 말기암인 거거든요. 말기암인데 급성 골수성 백혈병은 치료 환경이 그나마 우리는 좀 희망적이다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은 현재도 항암 치료와 조혈모세포 이식을 통해서 완치율이 40% 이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다 40% 이상이라고 하는 거는 40%도 될 수도 있지만 80, 90도 될 수 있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강조, 강조, 희망적입니다. 치료 성적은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전혀 우리가 아무리 비전문가라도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다. 저는 이 말씀을 꼭 해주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처음에 40% 했지만 너무 보수적으로 하셨는데 나이가 50세 미만이거나 그리고 예후가 중간 예후 정도 이상이면 60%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조심스러워서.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뭐 그 170% 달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심스러워서 그런데 어쨌든 말기 혈액암, 사기 혈액암, 곧 사망할 수밖에 없는 환자들이 조혈모세포 이식과 항암치료를 통해서 그 어쨌든 최소 40% 이상 완치가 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뭐 치료에 획기적이죠.
네. 네. 저희가 백혈병 환우회 TV를 통해서 백혈병에 대한 잘못된 오해, 또 치료 방법, 신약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백혈병에 대한 인식은 불치병이다, 치료가 잘 되나? 이런 인식이 너무 강하거든요.
예.
이 급성 골수성 백혈병마저도 이런 치료제가 많이 나와 있고 치료 옵션이 다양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한마디 쉽게 정리를 좀 해주시면.
전을 빼고 급성 골수성 백혈병의 치료 성적도 90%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희망사항을 또 해주셔가지고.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도 표적 치료제가 나오고 있다.
아, 그거 좋네요.
네, 오늘도 백혈병 환우회 TV를 통해서 새롭게 진단받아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좀 희망을 잃지 않고 또 백혈병을 진단받아서 나는 이제 어떡하지? 너무 걱정에 보내시지 <laughs> 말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치료에 계속해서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정이.
백혈병 환우회TV 오늘 여기까지입니다.